그림과 같이 5개의 점이 있어. 여기서 선분의 개수를 생각하자. 선분의 개수를 생각하자. 선분이 하나로 결정되기 위한 조건이라는 것이 그리고 점 2개. 그죠? 그럼 점이 몇 개 있어?
다섯,
5개. 5개 중 몇 개?
두 개,
2개를 선택하자. 5명 중 2명의 대표를 뽑아내자. 왜? 선분 AB나 선분 BA는 어차피 같은 거니까. 그죠? 그래서 순서가 필요 없어요. 그래서 대표 뽑기 5 곱하기 4 나누기 2 해주면 되니까 10가지가 나오게 되더라. A는 찾았습니다. 자, 그 다음 삼각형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점이 몇 개 필요하겠어?
세 개,
3개. 그래서 5개 중 몇 개?
세 개,
3개의 대표를 뽑아주는 방법을 선택하면 된다는 뜻이겠죠. 그래서 5 곱하기 4 곱하기 3 나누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을 나눠주자라 그랬습니다.
이,
실제로 2명일 때는 2를 나누는 게 아니라 2명을 나열하는 2 곱하기 1을 나누는 의미가 되는 거다라고 이야기했죠. 그래서 약분하고 약분해주면은 요것도 10이 나오게 되겠네. 따라서 10 더하기 10인 거니까 20으로 결정하면 되겠죠.